게임 하는 아이들이 이제 상담실에 오면 그렇게 물어봐요. 어, 그래. 제 첫 질문은 어, 너 무슨 게임 하는데? 아, 무슨 게임? 그럼 너 거기서 뭐, 어떤, 뭐 하는데? 라고 물어봐요. 아, 그래, 그거 재밌지. 너는 그런 게 재밌어? 라고 물어봐요. 게임의 종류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뭐 엠엠오알피지, 뭐 그 롤플레잉 게임 이런 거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뭐 아케이드 게임, 뭐 등등등등 이렇게 종류가 많은데 어, 쉽게 얘기하자면 이런 거예요. 총을 쏴서 사람이 피를 흘리면서 빨간색의 피를 흘리면서 죽는 게임을 하는 아이들은 총을 쏴서 사물을 쏘는 게임을 하는 아이들하고는 좀 달라요. 그리고 이렇게 위 스포츠 같은 데 보면은 과일 같은 거 떨어지면 이런 거 칼로 이렇게 확 베어내는 이런 게임 있거든요. 그런 거를 하는 아이들과도 다르죠. 똑같이 칼이나 이렇게 뭐 총을 휘두르는 아이지만 대상이 누구냐에 따라서 영향을 받는 아이의 정서는 달라요. 또는 스포츠 게임, 축구 게임 같은 거 하는 아이들은 또 달라요. 무슨 농장 게임 같은 거 하는 아이들은 농장에 시간 많이 쓰거든요. 근데 그런 아이들은 이제 뭐 버터를 만들고 버터로 또 빵을 만들어야 되고 빵 만든 걸 또 팔아야 되고 이거를 또 다른 섬에 보내야 되고 이런 과정이 이렇게 계속 들어가서 몇 분마다, 몇 분마다는 아니지만 뭐 몇십 분마다 빵이 됐는지도 체크해야 되고 이런 과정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게임하는 시간 자체는 길지만 이렇게 중간중간중간 들어가서 체크하는 시스템이에요. 계속 하루 종일 붙들고 있지 않아요. 이런 게임을 하는 애들은 다르고요. 뭘 파는 게임을 하는 아이들은 다르고요. 도시 짓는 게임을 하는 아이들은 또 달라요. 이 게임을 하는 아이들이 똑같이 이삼십 분을 했을 때 그 안에서 겪는 경험이 비슷할까요? 아니에요. 그러면 부모님들은 우리 아이가 연령에 맞는 게임을 하는지, 어떤 게임을 하는지, 그 안에서 어떤 영향을 받는지를 사실 굉장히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공격형 게임이라고 하더라도 그 안에서 또 역할이 또 다 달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해하지 않고 게임 몇 분 했어? 몇십 분 했어? 라고만 질문하시면 아이가 경험하는 세계를 전혀 이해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뭐 하는데, 어떤 거 하는데, 네, 이런 게 아이들에게 있어서 좋은 질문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 드라마 어떤 거 보세요? 이런 질문처럼요. 두 번째 중요한 거는 누구랑 게임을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저희가 게임의 폭력성에 대해서 되게 많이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게임 자체의 폭력성보다도 게임 안에서 일어나는 언어의 폭력성에 더 주목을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초등학교 애들끼리 게임을 해요. 그 안에서 굉장히 많은 욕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어떨 때는 초등학생끼리 게임을 하기도 하고, 어떤 게임은 이제 뭐 연령 상관없이 막 다 이렇게 하기도 하고, 어떤 게임은 한국에 있는 사람 뭐 플러스 외국에 있는 사람까지 다 들어와서 하는 게임들도 있어요. 그러면 그 게임에서 사람들과의 관계나 사람들이 쓰는 용어가 같을 수는 없겠죠. 그쵸? 그래서 어떤 분 같은 경우에는 어떤 엄마가 주위에서 대학생 형한테 알바비를 주면서 너 동생 하는 게임에 몰래 들어가가지고 거기 그 그룹 가입해봐. 그래서 애들끼리 무슨 얘기 하는지 좀 봐봐. 애들 욕 안 쓰는지 보고 거기서 왕따 같은 거 없는지 좀 잘 봐봐. 이렇게 시키시는 엄마도 있었고요. 제가 아는 경우는 학교 선생님이 그 반 아이들이 많이 하는 그 게임 안에 그 소그룹 같은 데 들어가셔가지고 거기서 이제 애들 하는 걸 관찰하신 적도 있었어요. 나중에 선생님인 걸 애들이 알고 나서 그때부터 욕 안 하고 굉장히 바른 말 사용하고 되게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만큼 게임 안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또 중요합니다. 특히 이제 게임을 하다가 우리 팀이 졌어요. 잘못해서. 그러면 야, 너 때문에 그랬어. 네가 뭐 이래서 그랬어. 이런 이제 구박을 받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특히 이제 애들이 억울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저희 집이 그랬는데 게임 십오 분이 있으면 십오 분 동안 딱 걸어놓고 십오 분이 지나면 이게 완전히 꺼지게 이렇게 시스템을 만들었더니 하다가 중간에 이제 튕겨나오면 얘 때문에 지잖아요. 그럼 그것 때문에 자기가 너무 힘들었다고 제발 마지막 판이 끝날 때까지만 게임을 할 수 있도록 해달라. 그럼 어떨 때는 십오 분이 넘고 어떨 때는 십오 분이 이제 안 될 수도 있지만 어쨌든 마지막 판에서 튕겨나갈 때 자기가 너무 시달리면서 힘들다는 얘기를 한 적도 있을 정도로 그렇게 또래 간의 관계도 되게 중요할 수 있죠. 특히 이제 그 게임하는 아이들이 여러분이 아시는 아이들이라면, 아이 친구들이라면 그 부모님들과 어느 정도 이렇게 게임에 대한 얘기를 하고 알고 지내시는 것이 좋을 수도 있어요. 아이들이 한 명이 하면 우르르르 하려는 성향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이제 저희 아이한테 있었던 일인데, 그 아이들이 이제 하루에 십 분, 십오 분밖에 못하기 때문에 다 이제 도토리 키재기예요. 이 게임에서의 그 레벨이. 그런데 한 아이가 크리스마스 선물하고 생일 선물 다 합쳐가지고 엄마가 오만 원짜리 안드로이드 무슨 게임 뭐 이런 걸 끊어주셨어요. 얘 레벨이 확 올랐어요. 그랬더니 그 다음부터 다른 애들이 다 열심히 해서 그 십 분 동안 막 해가지고 이걸 이뤄냈는데 이게 안 되니까 너무 속상하고 허탈하고 막 그러면서 이제 엄마들한테 쪼르는 거죠. 저도 해주세요. 막 저도 앞으로 생일 선물 뭐 몇 년치 안 받을게요. 이러면서.
이제 얘기를 했죠. 왜 그런 걸 사줬냐고. <laughs> 그랬더니 이제 뭐 애가 뭐 앞으로 착하게 하겠고 뭐 어떻게 하겠고 해서 사줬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제가 엄마들끼리 앞으로는 우리는 그런 거에 돈 쓰지 말고 될 수 있으면 아이들이 돈 쓰지 않고 게임을 하게 하자 뭐 이런 얘기를 했던 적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같이 이제 누구랑 게임하는지를 알고 그 성향이 어떤지를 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의 규칙 중에 하나는 저희는 이제 총을 쏴서 사람을 이렇게 쏠 수 있는, 다치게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은 저희 집에서는 못해요. 근데 이제 저희 아이들이 지금은 이제 고등학생, 중학생이니까 사실 연령은 되는데 저희 집의 규칙이 그래요. 우리 집의 신념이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게임은 할 수 없다라고 해서 아이들이 이제 그 부분은 동의를 했어요. 뭐 본인들이 꼭 원해서 동의를 한 거는 아니지만 어쨌든 동의를 했어요. 그래서 친구들도 그 게임을 같이 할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어떤 친구들은 이제 그 게임을 막 하는 친구들도 있지만 어쨌든 같이 노는 아이들이 대부분 그 게임을 안 하고 다른 게임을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그 게임을 포기하고 이제 다른 조금 더 순화된 게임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규칙을 정하실 때는 시간 이런 것보다는 같이 하는 아이들이 누군지 엄마도 알려줄 것, 아니면 어느 정도의 폭력성 있는 게임은 안 된다, 뭐 어떤 게임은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규칙을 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아이가 언제 주로 게임을 하는지도 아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막 그 농장 게임 같은 경우에는 보통 혼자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뭐 시간을 이렇게 구애받지 않아요. 몇 시 전에는 게임을 끝내고 자라라고 하면 되는데, 친구들하고 같이 해야 되는 경우는 친구들이 시간을 다 맞춰야 되잖아요. 학원 시간도 있고 누구는 뭐도 있고 맞춰서 하기 때문에 시간이 늦어지는 경우가 많고, 같이 하기 때문에 나 혼자서 이 스케줄을 조절하기가 어려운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미리 우리 집에서는 열 시 이후에는 게임을 못해. 그러면 이제 아이가 거기 맞춰서 아, 안 돼. 난 열 시 이후엔 못해. 무조건 그 앞으로 잡아야 돼. 이렇게 해서 이제 아이들과 시간을 잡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조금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그만하라고 할 때, 자기가 그만두고자 할 때 그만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성경에서도 사실 절제가 굉장히 중요한 열매잖아요. 근데 절제가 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그 규칙을 부모가 강요하면 강요할수록 더 아이들에겐 어렵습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같이 규칙을 정하시면 좋은데, 아이들은 사실 더 하고 싶죠. 부모는 덜 하게 하고 싶고 항상 충돌이 일어나요. 그렇더라도 어떤 집은 이제 주중에는 뭐 안 하거나 조금 하고 주말에 더 많이 하게 하는 집도 있고, 매일 조금씩 가-, 뭐 비슷한 시간을 하게 하는 집도 있고 다 다른데, 아이가 아이의 의견을 조금 제시하게 하시고 부모님도 부모님의 의견을 제시하면서 타협점을 찾아가시는 게 좋습니다.
어떨 때는 애가 아, 저는 세 시간 하고 싶어요. 하루에 네 시간 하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아이도 있을 수 있죠, 물론. 근데 한번 물어보세요. 너 진짜 엄마가 하루에 세 시간 해줄 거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진짜로? 그러면 아, 자기가 생각해도 그런 건 그렇게까지는 안 해줄 것 같은데 어쨌든 세 시간 해주면 좋다는 거고, 세 시간이 안 되면 뭐 이만큼이라도 해, 해주세요라고 아이도 사실은 부모가 들어줄 수 있는 라인을 어느 정도 짐작하고 있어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같이 이제 규칙을 정하시면 좋고요. 가족이 공유하는 규칙이 꼭 게임만 있는 건 아니에요. 그 외에도 함께 지켜야 될 규칙들이 있죠. 그리고 규칙에는 지키지 않았을 때 불이익이 있어야 돼요. 그게 없이 그냥 안 지켰으면 엄마가 잔소리 지르고 끝난다고 하면 그냥 잔소리 듣지 뭐 이렇게 하고 넘어가게 될, 어, 그런 공산도 있으니까 지키지 않았을 때는 어떻게 하겠다라는 그런 지키지 않았을 때 아이가 겪어야 될 그런 결과까지 같이 생각하셔서 규칙을, 어, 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과정이 쉽지는 않지만 끊임없이 대화와 소통을 하시는 게 아이와 이렇게 서로의 이야기가 끊어지지 않고 갈 수 있는 길입니다. 그 중고등학생이나 이제 초등학생 고학년 얘기했다면 학령기 전의 자녀들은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양상이 달라요. 그 아이들은 이제 게임을 하기보다는 보통 영상을 많이 보죠. 그래서 부모님이 주시는 이제 스마트폰이나 타블렛 같은 걸로 영상을 많이 봅니다. 이 아이들에게로 가면 아이가 얼마나 스스로 컨트롤을 잘하느냐의 문제보다는 부모가 얼마나 아이들에게 절제를 시킬 수 있을지, 그리고 부모가 얼마나 일관적인 규칙을 정해서 아이에게 적용할 수 있는지의 문제가 됩니다. 부모님과 아이가 함께 루틴을 만들어서 이제 나가면서 아이가 이제 예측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아이들에게는 하루 종일 어떤 일이 언제 일어나는지를 아이가 알 수 있게 해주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아침에 일어나면 보통 이제 세수를 하고 아침을 먹죠. 아침을 먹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예전에는 이제 유치원에 간다든가 어린이집에 간다든가 그런 일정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집에 와서 이제 손을 씻고 뭐 간식을 먹는다든가 하고 저녁을 먹고 뭐 목욕을 하고 자고 이런 이제 아이들의 그 일과가 있잖아요. 그 와중에 언제 게임을 할 수 있을지 또는 언제 영상을 볼 수 있을지를 아이가 예측하게 해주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점심 먹고 잠깐 본다든지 저녁 먹고 본다든지 뭐 하루에 한 번 보는 거야, 하루에 십 분 보는 거야. 아이들은 십 분이 뭔지 사실 잘 몰라요. 우리 벌써 십 분 봤잖아. 그러면 아이들은 구 분과 팔 분과 십 분의 차이를 사실 잘 알지 못해요. 엄마가 십 분이라고 하니까 됐나 보다 하는 거지 사실 잘 모릅니다. 그리고 이제 엄마가 이거를 정해놓지 않고, 그러니까 달라면 보여달라고 하면 보여주면 아이들은 사실 계속 조를 수밖에 없어요. 계속 보고 싶잖아요. 그래서 보여달라고 했는데 엄마가 안 된다고 하다가 어떤 때는 또 보여줘요. 그러면 아, 쪼르면은 어떻게 하면 엄마가 또 보여줄 수도 있겠구나 생각해서 계속 쪼르죠. 그럼 엄마는 또 화가 나죠. 막 얘기를 했다가 너무 피곤한 날은 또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가 예측이 안 돼요. 예측이 안 되면 계속 물어볼 수밖에 없어요. 보통 엄마들이 아이에게 일과를 알려주는 거에 있어서 이렇게 아직 어리니까라고 생각해서 안 알려주신 일이 많거든요. 예를 들면 엄마가 약속이 있어도 얘기를 안 해주고 있다가 어, 우리 어, 오늘 나가야 돼. 엄마 점심 약속 있어서 빨리 어디 막 나가야 돼라고 하면 아이는 자기가 그냥 놀고 있다가 딴 거 하고 있다가 나가야 된다고 해서 갑자기 나가게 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아이가 크면 클수록 이제 엄마한테 미리 알려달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또 어린 아이들은 그냥 엄마 간다고 하면 가요. 애기들은 상관이 없지만 조금 아이들이 크면 이게 조금씩 불편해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어린 아이한테라도 오늘은 점심 먹고 어디를 갈 거야. 어, 내일은 할머니 집에 갈 거야 라고 미리 말씀을 해주시면 아이가 뭔가를 예측할 수 있게 되죠. 그래서 그런 루틴도 말씀해 주시고 아이가 예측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뭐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아이에게 상벌의 개념으로 게임을 주지 마세요. 그러니까 오늘 밥 잘 먹었으니까 영상 하나 보여줄게. 아니면 어, 오늘은 너 밥 끝까지 안 먹었으니까 오늘은 못 봐. 이거 뭐 타요 못 봐. 이렇게 말씀하시면 너무 개념도 애매하고 아이도 너무 억울해요. 그리고 한 번 규칙을 정하셨으면 그 규칙은 일관되게 지켜줘야 돼요. 뭐 아빠가 허락하든 할아버지가 뭐, 뭐 된다고 하든 뭐 그런 거랑 상관없이 원래 정한 규칙이 있다면 그 규칙을 계속 같이 가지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예외 상황이 있죠. 예를 들면 같이 이제 뭐 다른 엄마들하고 같이 애들을 데리고 밥을 먹으러 나갔어요. 아니면 할머니네 집에 며칠씩 갔어요. 그러면 평소 세팅하고 좀 달라지기 때문에 아이들이 기대할 수 있는 것도 좀 달라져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다른 엄마들이 다 애들한테 스마트폰 같은 거 하나씩 벗어줬어요. 그래서 다른 애들 다 보고 있으면 우리 애는 안 보는 게 규칙인데 딴 애들은 다 보고 있잖아요. 그럼 자기도 달라고 하다가 안 주면 이렇게 해가지고 옆에 다른 애 뭐 보나 이렇게 보고 막 그런 상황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그럴 때 나름대로 규칙을 다르게 만들어서 그러면 이제 다 같이 밥 먹으러 나왔을 때는 뭐 이렇게 할 거야 라는 거를 미리 아이에게 알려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제 걱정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가면 보통 이런 루틴이 다 무너지잖아요. 뭐 아침에도 이제 뭐 늦게 일어나고 밤에도 너무 늦게까지 자고 할아버지 할머니가 티비를 틀어놓고 계속 틀어주시니까 티비는 만화는 계속 보고 막 스마트폰도 달라면 주시고, 그래서 이거 어떡하죠? 막 그렇다고 막 혼내자니 할아버지 할머니가 너는 응, 애한테 뭐 너무 보고 싶을 수도 있지 이렇게 하신데 어떻게 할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밖에서 뭐 할아버지 할머니가 그렇게 하신다라고 하면 이제 그 집에서는 조금 집에서의 규칙하고 달라질 수 있지만 집에 오면 원래 규칙이 그대로 유지된다라는 거를 아이에게 이제 알 수 있게 해주시면 바깥에서는 그래도 집에 와서는 다시 원래의 생활대로 돌아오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이에게 이제 루틴을 알려주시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고요.